차를 따라 잡으려고 하면서 미친 듯이 쫓아오는 사람들. 세렝게티를 지나가며 생긴 일입니다. 세렝게티를 지나 세계 최대 분화구 응고롱고로를 거쳐 지나갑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지난 이야기에서는요, 드디어 세렝게티 캠프에 입성했습니다. 그리고 세렝게티에서부터 게임 드라이브를 시작하는데요. 사자가 길막하고, 누떼가 대이동을 하며, 버팔로떼와도 만났습니다. 이렇게 거대한 초식동물의 집합은 처음 봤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더 재밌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길이 빠르다! 세마인줄 <laughs> 알았는데, 뒤에 와! 네, 다섯, 여섯, 일곱! 기린한테 간다! 와. 딱히 찾아 나선 것도 아닌데 무리지어 사는 길이는 이렇게 흔하게 본답니다 중간에 화장실 가려고 잠깐 들렀고요 코끼리 어. 머리래요 요거는 버팔로 어, 머리 그리고 세게 달리다가 기사님이 잠깐 멈추십니다 보아하니 바로 거북이입니다 이걸 보고 멈춘 게더 신기해요 안 보고 멈췄으면 돌인 줄 알았겠어 <목소리> 점심 먹고 있네 <목소리> 세렝게티에서만 2박 3일 동물을 찾기 위해 게임드라이브도 많이 하시는데요 저희는 이동하는 길에 초원을 즐기고자 세렝게티를 지나갔습니다 그런데도 동물은 아주 흔하게 볼수 있었답니다 도로가 좋지 않음에도 쌩쌩 달리는 이차 그래서 떨림 덕분에 잠을 아주 잘 잤어요 유일하게 안 자는 우리 문유입니다 뭐가 그리 좋을까요? 어, 샤워한다 달리다가 멈춰 서서 버팔로를 멍하게 바라보기도 합니다. 버팔로도 저희가 신기한지 한참을 아이컨택 했습니다. 유일하게 잠이 안든 아빠와 문유의 표정이 너무 즐거워 보이네. 이렇게 기름 났는데도. 줄서서 왔네. 저 <목소리> 대교가. 땡큐. 고마요 부터 이제 응고롱고로로 넘어가게 됐고 여기서 새로운 드라이버가 교대를 해서 이제 드라이브를 새로 시작합니다. 인 음. 나발 <목소리> 네 여기 세로누란 그 세렝게티 의 중심쯤 되는데 여기서 이제 그 드라이버 교대를 했어요. 너무 멀리 가니까 한 번씩 교대를 하나 봐. 그래서 무한자에서 여기까지 왔고 여기서 응고롱고로 로 넘어가는 것도 새로운 드라이버랑 가게 됐어요. 커피도 좀 마시고 쉬었다가 이제 응고롱고로로 넘어가는. 많이 봤어 때로 봤어 때로 여기는 중간 휴식 지점입니다 아이고 어, 잘 자더라고 먹아 그래? 중간 휴식 지점에는 다양한 샵과 그리고 커피를 마실 수 있는 매점도 있었습니다 너무 예쁘다 Where is it? And now it's it's grounded because that's does not fly in the daylight. Fly early in the morning. Early in the morning, only normally take off is six morning. Six morning. So how much is it? Five hundred and fifty? Yes. Dollar, yes, and how about the children? No, that's the discount. If you have you, and you like in a to cook more than five people, hmm? both adults and kids they all pay the same. How high? Is how high Um, it goes, it depends on that uh, on the weather, but oh. the pilots can go two thousand that's the highest. Two thousand yeah. meters, yes, so two kilometers. Uh, fits. <gasps> fits. Why is so high? high? Mostly we fly very low oh. at so you can see animals, you no. Know. It sounds nice. Mm. Wow, that's awesome. Mm. So like there he gets down the balloon so you can see properly the animals I think lion is in Kenya. Lion Kenya yes. Kenya. Kenya Uganda is, is Uganda is um cranes. Do You know I don't cranes? No. Kenya. I can show you here the crane. Yes. Yeah, so Kenya is lion, mm. Tanzania is giraffe. giraffe. So giraffe for you me know, is the polar um, has some money, mm -hmm. yeah. so these three countries it has like, a long time history. They had one university before. Yeah, before it was only Kampala. Kampala, yes. All of our Uganda, leaders, Kampala, um, and Kenya Nairobi. Yes, and, Nairobi yeah, became Daris later. Became late. These are the cranes, ah, but this is, is in Gorongoro Crater. Ah, I never so seen them like as This is Ugandan symbol. I, I Uganda. still love draft. Yeah. 야. 나 리디. 야. 자라프스. Giraffe is my favorite. 네, yeah. 여러 개 건너서 가야 되고 그 나미비아 게이트 다 가지고 거기서 점심을 먹을 거예요. 한 시간 정도 달려갈 거예요. 우랭기 싸나 어, 얘들아. 하마야. <laughs> 와, 미모. 아, 너무 평화로워. 이 모습이. 아, 엄마. 이걸리면 진짜 좋은데. 아, 저, 어, 그러네. 그리고 다시 길을 떠나는데요. 길이 거치다 보니 중간에 서서 수리하는 차를 자주 만납니다. 하지만 어느 차 하나 그냥 쌩 지나가는 차가 없습니다. 도움을 줄수 있건 없건 항상 꼭 멈춰서 물어봅니다. 처음에는 이 길고 긴 탄자니아의 인사 문화가 잘 이해가 되지 않았는데요, 그냥 뻔한 것 같은 괜찮냐는 질문이 서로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될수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얼마나 세게 달리는지 제 머리는 거의 초사이언이 되었습니다. 이젠 그냥 스피드와 바람을 즐기기로 했습니다. Here is n a m i b i a Namibian a 세게티랑 응고롱고랑 연결하는 나비게이트래요. 아, 피닉치 여기는 도착하니까 새가 많은데요. 다 하나같이 그린 것처럼 예뻤답니다. 우와. 열 명이. 오! 카타카 요치 하파. 오타카요 아. 게헬피하게 나왔다. 오, 맛있겠다. 짜대 짜자. 오, 이것까지 완벽하게 챙겼어 오, 치킨도 있어. 사토. 아, 잇츠 랜덤. 가라야 오, 상가라 당첨됐어. 나도 상가라 좋아하는데. 오. 가라 응, 가라 아, 상가라. 상가라. 오. 상가라. 오. <laughs> 아, 이거는 번내는데. 가라츄상가라 상가라 상가라 상가라. <laughs> 어제 상가라가 너무 맛있었는데 또 오늘 상가라를 먹으랬네. 페이완은 어? 좋은 거 같네. Even though it's cool but mm -hmm. still tasty. tasty. b e c a u 왔다. 다 파리. 엄마 나 이번 치즈 먹어도 되 음. 좋은 걸 났네. 살네다버리 음. 진짜? <laughs> 아니야. 아, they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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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차가 뭐가 좀 치킨. 음. 땡큐. 음. 음. Okay. 이거 음. 거 맛있어. 단백질 보충을 제대로 하는 좋은 단백질. 다른 도시랑 그다 햄버거, 샌드위치 막 이런데 어. 단백질인가 좋은데? 음. 음. 자동차가 정비에 들어갔고 이렇게 예상치 못한 일이 생겨도 기사님도 가이드도 인상쓰는 사람 하나 없습니다. 아바리. 아, 여행 내내 이들의 태도로부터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정비가 끝나고 기다리던 저를 부릅니다 기분 좋게 배부르게 먹고 이제 정말 응고롱고로를 향해 떠납니다 나비힐 게이트를 지니다 나와비 힐 게이트를 지납니다 아니 어쩌다 이렇게 막았어? 나, 나, 나. 뭐가 그렇게 즐거운지 배까지 부르니 기분이 최고입니다. 어쩜 저렇게 쉬지도 않고 웃을 수 있죠? 백퍼 더 히야. 오케이. 여기가 응고롱고로 시작. 여기가 이제 굿파이 세렝게티하고 응고롱고로 돌아오는 지점입니다. 아까 나비게이트 힐이었고 여기는 이제 진짜 나비게이트야. 거기는 톨게이트고. 그래서 여기서 굿파이 세렝게티를 할게요. 정말 응고루응고루를 들어서니 풍경이 달라졌습니다. 이 지역에는 군데군데 마사이 보마라고 하는 그들이 모여 사는 공동체가 있습니다. 그때 저 멀리서 우리 차를 발견하고 튀어오는 마사이 아이들. 그들이 매일 짜는 신선한 우유가 맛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이드가 우유가 얼마인지 물어보았는데요, 거의 1kg 고객값을 불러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안 산다고 하고 출발하자 이렇게 쫓아옵니다. 얼마나 높이 튀는지 닿는 줄 알았습니다.

이곳에서 또 한참 들어가야 하는데요. 저희는 그 협곡까지 가지는 않고, 여기서만 기념 사진을 오, 남겼습니다. 강한 바람에 머리가 너무 날려 터번을 네. 만들어 주었습니다. 아, 귀여워. 저기가 그 고대 200만 년 전에 생긴 협곡이어가지고, 90m의 그 협곡이 아래로 90m가 있는데, 거기가 고대부터 지금까지 층층이 쌓아온 그 지형이 다 보인대요. 왜가 쏟아, 왜가 소 e e e n the pits. Okay, so oh, oh, okay. l can... <놀람> 끝이 보이지 않을 만큼 이어지는 소떼를 만났습니다. 마사이에게 이 장면은 특별한 풍경이 아니라 일상입니다. 그들의 부는 돈이 아니라 이렇게 소의 수로 결정되고 삶의 중심도 여전히 가축들과 함께 움직입니다. <놀람> 와, 도시와 부의 개념이 다르지만 도시의 속도와는 전혀 다른 시간 속에서 마사이는 같은 길을 걷고 있습니다. 뛰어가 뿅! 뛰어났어요. 왜? 거기 눈이다. 거기 눈도 음 맛있는 데야. 아 맛있겠다. 거기 뿅! 뛰어났어요. 저기 뒤네. 거기 무슨 지방을 저장해서 쓰지 않을까 에너지로. 도꼬롱고로를 지나가서 근처 게이트에서 하루 묵고 내일 돌아와서 다시 관광할 예정입니다 이 길을 지나가는 것만 해도 하루 입장료를 냈습니다 저녁 6시 전에는 이 국립공원에 빠져나가야 하기 때문에 서둘러서 갑니다 만나는 장면 장면마다 감동입니다 여러분 라이온킹2 보셨나요? 거기 보면 신바가 찾는 밀렐레 땅이 나옵니다 밀렐레는 스와일리어로 영원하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끝없이 펼쳐지는 풍경 속에 멀리 크리에이터가 보이고자유로움 가운데 그들의 법칙 속에서 살아가는 동물들을 이렇게 만날 때마다 여기가 밀레레인가 싶었습니다 웅골웅골 쪽으로 들어서니까 야생동물보다 가축을 많이 볼수 있었고요 모두 함께 공존해서 살아가는 마사이들의 삶을 볼수 있었습니다 <뭔람> 슬로우 슬로우 리 아프자 뷰포인트 오더 고러 크레이 마란자 힐인데요. 이제 은고롱고로 크리에이터를 내려다 볼수 있는 뷰가 있는 힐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마란자라는 힐로요. 온도가 차가워졌어요. 바람이 불어도 좀 따뜻했는데 지금은 온도가 차갑습니다. 은고롱고로 오니까 온도가 확 차이가 나네요. 와! 예상하지 못한 순간에 또 기린 가족을 만났습니다. 꼭 시간이 천천히 흐르는 것만 같았습니다. 초원에 달리는 거랑 또 다른 매력이 있네 와일드 비스트 오. 달릴 때마다 이렇게 다양한 마사이 보마를 만납니다 나무 울타리를 두르고 이렇게 둥글게 한 마을 공동체를 구성하고 있었습니다 가축도 함께 했습니다 뷰포인트로 그 점점 올라갈수록 보이는 풍경이 또 달라집니다 그리고 공기는 점점 더 차가워집니다 크리에이터 어? 저기... 크리에이터 아. 아리디사나. 아. 세계 최대의 분화구 군악구, 아프리카 분화구를 닫고 이제 위에서 오늘 이렇게 내려다보면서 지나가고 내일 분화구 안에 들어갈 예정이에요. 어마어마한데요? 아. 뷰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수백만 년전 무너진 화산이 지금은 거대한 생명의 땅이 되었습니다. 화 우와. 너무 멋져. 너무 <gasps> wow. but you can see the weather the weather here is very cold yeah. you know, because in Gorongor is something like 2200 square I mean it's here, uh, high. yes yes fits oh. about sea level 1,000 meter down oh. so it's like when you are down the crater is no it's uh, uh, no chill, no chill. Oh. but when you're above the rim then yeah. you are just here, here you have the rim. Uh, so this is they are amazing and it's um, all proud most welcome yeah well 천이0 0 m 높이인데 저기로 내려가면 이제 0 0 m 로 내려가는 거잖아. 그 춥지 앞에 내일은 저기 내려가서 이제 동물들 구경하고 여기가 이제 아프리카 최대 세계 최대 분화구잖아. 어. 그래서 여기가 굉장히 다양한 기후와 다양한 지형이 있어서 동식물도 어. 더 다양하게 있대. 또또 세렝게티랑 다른 매력이 있을 것 같아. 너무 기대가 됩니다. This lake is an alkaline uh -huh. kind of oh. l and the all alaquan lake, lakesu um, features has uh, flamingos oh. so flamingos uh, in this ecosystem they are found in ngoro Crater lake 어, 일단, 응고롱고로를 이렇게 빠져나가고요. 저희는 내일 다시 돌아와서 응고롱고로 크리에이터에서 게임 드라이브를 할 겁니다. 응고롱고로 이제 입장료가 하룻밤을 여기 안에서 이제 묵으면 그게 입장료가 엄청 비싸지거든요. 저희는 하루 들어갔다가 내일 또 다시 들어갈 때또 입장료를 또 내기로 했어요. 저희는 오늘 안 들어가고 다른 길로 가려고 했는데 세렝게티에서응고롱고로를 거치지 않고 이쪽으로 오는 길이 없대요. 그래서 비싼 입장료를 내고 싶어요. 아, 그래? 어. But I told them that you, you harass us because the regulation demanded me, if I'm fined, yeah. to pay within three days. Yeah. Why should I be forced to pay now? Yeah. If I, yeah. It's yeah. unfair. I'm, I'm ca causing chaos to my guests, you know. Yeah. But I suppose this money, I go to the hotel, yeah. sit down, oh. and pay. Yeah. So I told them that you're harassing us, you know. Yeah. Say also, Samahani, Samahani, Samahani. Yeah. 그래도 화안나 음. 너무 나 같은데, 음. 너무 억울하고, 나 진짜 너무 음. 화가 날것 같은데, 그냥 웃으면서 어쩔 수 없다고. 그게 약간 환장냐요 음. 음. 나는 저 아저씨가... 아, 아, 안 그래도 지금 기사가 듣고 다리 이런 상황이 많았잖아. 다리 어디까지 참을 수 있나 생각했는데, 이걸 참네. 음. 그래. 그냥 웃으면서... 다 웃으면서 얘기하는 야 배워야 될거 같아. 어차피 화낸다고 해결이 안 돼. 이따가 알잖아, 그치? 다음 이야기에서는 문유의 탄자니아 엄마를 찾았습니다. 제 딸인데 왜 저보다 더 닮으신 거죠? 그리고 응고롱고로 게임 드라이브를 시작하기 전에 이 도시에 기름이 떨어졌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주유소를 몇 군데를 갔지만 기름을 넣을 수 없었습니다. 여행은 무사히 이어질 수 있었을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두타운 나나테나.